어, 어버이주를 맞아서 다시 한 번 더 아버지 또 어머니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아, 부모님 주일 설교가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 왜 어려운지 아십니까? 제가 불효자라서 그렇습니다. 어, 뭐 멀리 떠나 있는 게 불효라는 생각을 참 많이 하게 됩니다. 얼마 전에 아버님이 넘어지셔서 이렇게 대퇴부 뼈가 부러지셔서 한 달 동안 입원했음에도 불구하고 뭐 어찌할 수 없는 그런 모습들. 떠나면 멀리 떨어졌으면 떨어져 있을수록 불효자라는 생각을 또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설교하기가 간단치 않고요. 또 뭐 설교가 필요합니까? 여기 목사님 또 장로님, 권사님들 삶으로 보이신 그 모습이 설교인 줄로 믿습니다. 삶으로 보이신 그 모습이 어, 설교 그 자체고 교훈 그 자체이기 때문에 또 부끄러움으로 서게 됩니다. 어, 여러분 가운데 어, 볼륨 조금만 낮춰주실래요? 일 번. 일 번 볼륨 조금 낮춰주십시오. 예. 그래도 오늘 가운데 기쁨으로 예배하고 또 말씀드리면서 우리 부모님들 생각하고 어머니 또 아버지 생각하는 그런 시간이 꼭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어느 목사님이 설교 시간에 그랬답니다. 제가 경험한 가장 가슴이 따뜻한 여인은 제 아내가 아니라 다른 분의 아내입니다. 라고 얘기했답니다. 교인들이 놀래가지고 눈을 이렇게 크게 뜨고 있는데 목사님 말을 이어갑니다. 그 여인은 제 아버지의 아내인 제 어머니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답니다. 그게 너무 감동스러워서 그런지 어느 전도사가 그 얘기를 듣고 나중에 목사님이 된 다음에 그 얘기를 설교 때 했더랍니다. 제 일생에 가장 가슴이 따뜻한 여인은 제 아내가 아닙니다. 남의 아내였습니다. 그리고는 그 다음에 목사님이 무슨 말씀했는지 기억이 갑자기 안 나는 겁니다. 기억이 안 나고 불행하게도 란 말만 생각이 났더랍니다. 그래서 불행하게도 그 여인이 기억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쫓겨났답니다. <laughs> 여러분, 누구에게나 가슴이 가장 어, 따뜻한 여인은 어머니입니다. 누구에게나 첫사랑은 어머니입니다. 어머니는 영원한 사랑입니다. 예로부터 악처라는 말은 있어도 악모라는 말은 없는 법입니다. 누구에게나 어머니는 악하지 않는 거죠. 누구에게나 어머니는 항상 그리움의 어, 대상인 겁니다. 한 오래전에, 한 십 년 전에 중국의 탄조잉이라고 하는 작가가 썼던 베스트셀러 살아있는 동안 꼭 해야 될 마흔아홉 가지라는 책이 있었습니다. 그 책에 이런 감동스러운 내용이 하나 소개가 됩니다. 일본의 어느 일류 대학 졸업생이 한 회사에 이력서를 냅니다. 면접하는 자리에서 사장이 의외의 질문을 던집니다. 부모님을 목욕시켜드린 적이 있어?
이 청년은 정직하게 대답합니다. 그런 적 없습니다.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러면 당신 어머니, 부모님의 등을 긁어 드린 적 있어? 그랬더니 잠시 생각하더니 제가 어릴 때 어머니 등 긁어주면은 용돈을 제가 받은 적이 있습니다. 라고 얘기해요. 면접이 이렇게 다 끝난 다음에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인사를 하는데 그 사장님이 그럽니다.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오십시오. 하지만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한 번도 어, 부모님 닦아드린 적이 없다고 했으니 내일 오기 전에 꼭 한번 어머니 부모님 한번 닦아드렸으면 좋겠습니다. 할 수 있겠습니까? 아, 그 청년 그렇게 하겠다고 어, 대답합니다. 반드시 직장에 들어가야 될 상황이었어요. 아버지는 어렸을 적에 돌아가셨고 어머니가 품을 팔아서 학비를 댔습니다. 어머니 바람대로 좋은 대학에 들어가게 됐고 학비는 비쌌지만 어머니 한 번도 힘들다 말하지 않고 뒷바라지 하셨습니다. 이제는 자기가 벌어서 어머니 은혜에 보답해야 될 차례입니다. 청년이 집에 가서 어머니가 올 때까지 기다립니다. 곰곰이 생각해보니 어머니가 하루 종일 저렇게 고생하시고 일하는데 틀림이 없이 발이 가장 더러울 거야. 내가 발을 닦아 드려야 되겠다. 어머니가 돌아와서 아들이 무작정 발을 내놓으라니까 이 어머니가 놀라잖아요. 갑자기 왜 발은 닦아준다는 거니? 고맙지만 내가 닦겠다라고 허락하지 않습니다. 근데 청년은 어쩔 수 없이 그 이유를 말씀드리게 됩니다. 어머니, 제가 오늘 입사 면접 봤는데 사장님이 어머니 씻겨드리고 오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꼭 발을 닦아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어머니 태도가 금방 바뀌는 겁니다. 두 말 없이 문턱에 걸터 앉아서 대야에 발을 담급니다. 그 청년의 아들이 조심스럽게 어머니 발등을 어, 잡습니다. 난생 처음 가까이서 보는 어머니의 발등이었잖아요. 자기 발과는 너무나 다른 겁니다. 나무 껍질처럼 딱딱했습니다. 어머니, 그동안 저 키우느라 고생 많았습니다. 이제 제가 은혜 갚겠습니다. 얘야, 무슨 고생, 고생은 무슨. 어머니, 제가 오늘 면접 본 데가 유명한 회사인데 제가 취직되면은 더 이상 이런 일 하지 마시고 집에서 편히 쉬세요. 그 청년의 손이 어머니의 발바닥에 닿았습니다. 그런데 그 발바닥이 시멘트처럼 너무 딱딱하게 굳어 있는 거예요. 그 어머니는 자기 아들의 손이 자기 발바닥에 닿는지도 뭐 느낄 수 없을 정도의 그런 딱딱한 발바닥이셨습니다. 굳은 살 때문이죠. 청년의 손이 아, 떨리기 시작했고 고개를 숙이고 울음을 참으려고 했지만은 그렇게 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어머니 발을 끌어안고 목 놓아서 울기 시작합니다.
다음날 어쨌든 이 청년이 어, 회사, 회사의 사장님 만나고 어머니가 저 때문에 얼마나 고생했는지 이제 알았습니다. 학교에서 배우지 못한 걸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장님이 아니었다면 제가 어머니 발을 살피거나 만질 생각 평생도 하지 못했을 겁니다. 제게는 어머니 한 분밖에 안 계십니다. 이제 잘 모시겠습니다. 아, 그런 이야기가 적혀 있습니다. 우리는 어머니라고 적고 어머니라고 읽으면 안 되죠. 어머니라고 적고 사랑이라고 읽고 희생이라고 읽어내야만 합니다. 아, 그렇죠. 이 세상의 모든 자녀들은 이런 어머니의 사랑받으며 자라왔습니다. 근데 오늘은 오늘 우리가 어머니 어떻게 대하는가, 얼마나 공경하는가 어, 잘하지 못하죠. 지나고 난 다음에 후회합니다. 진짜 후회합니다. 아, 그러나 분명히 알아야 될 건 우리가 아무리 많은 것을 배우고 박사학위가 몇 개고 박사 할아버지라고 해도 애당초 아버지의 가르침을 받고 우리는 자랐습니다. 아무리 높은 지위에 올라 있어도 어머니가 자기 입으로 씹어서 먹기 좋게 만들어준 그 밥을 먹고 우리는 자랐습니다. 우리가 지금 아무리 건강하고 힘이 세다 할지라도 부모님의 손에 이끌려서 걸음마를 배웠던 거예요. 뒤뚱뒤뚱 걷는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부모님들이 얼마나 기뻐하셨는지 모릅니다. 어. 부모님께서 우리를 낳아주셨다는 것 하나만으로도 부모님을 존경해야 되는 거죠. 존경하되 끝까지 존경해야 되는 거죠. 끝까지 사랑해야 되는 거죠. 병들고 연약할지라도 더 공경해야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단 한 가지, 왜냐하면 주님께서 그렇게 하셨기 때문이죠. 주님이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그 모습을 결코 우리는 잊지 않아야 하는 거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면서 자기를 애처롭게 쳐다보는 어머니를 보시며 말씀하십니다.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주님은 그 순간에도 자기 자신의 아픔보다 어머니의 쓰라린 마음을 읽고 계셨던 겁니다. 온 세상을 위해서 십자가 지는, 온 세상의 구원을 위해 십자가 지셨지만 사랑하는 어머니에 대해서 무관심하지 않으셨습니다. 기독교는요, 부모님에 대해서 무관심한 종교가 아닙니다. 기독교는요, 부모님에 대해서 배은망덕한 신앙이나 종교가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은 지나칠 정도로 깊은 관심, 그렇게 어머니를 바라보셨던 겁니다. 그러나 오늘 부모님에 대해서 실제로 관심 갖는 자녀들이 얼마나 되는가 한번 우리 스스로 한번 돌아보아야 될 겁니다.
노인 문제가 요즘 뭐 심각하다고 합니다. 그렇죠. 근데요, 노인 문제의 가장 큰 문제는 먹는 게 아니라고 합니다. 먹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어, 입는 것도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아무도 찾아주지 않기 때문에 겪게 되는 외로움이 가장 심각한 문제라고 합니다. 많은 노인들이 무관심 속에 쓸쓸하게 생을 마쳐가는 그것이 오늘 우리의 현실입니다. 몇 해 전에 서울여자대학교에서 사랑의 엽서를 공부를 했는데 이 글이 대상을 받았답니다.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나에게 티끌 하나 주지 않은 거린들이 내게 손을 내밀 때면 불쌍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나에게 전부를 준 어머니가 불쌍하다고 생각해 본 적은 없습니다. 나에게 밥 한 번 사준 선배나 친구들은 고마웠습니다. 답례하고 싶어서 불러냈습니다. 그러나 날 위해 평생 밥 짓고 밤늦게까지 기다리는 어머니께 감사하다고 생각해 본 적은 없습니다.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드라마 속 배우들의 가정사에 대해서 눈물을 흘렸지만, 그러나 일생 지치고 힘든 어머니 위해 진심으로 눈물을 흘려본 적은 없습니다. 골방에 누워 아파하던 어머니 걱정은 제대로 한 번도 한 적 없습니다. 친구와 애인에게 사소한 잘못 하나에도 미안하다고 미안하다고 사과하고 용서를 구했지만, 그러나 어머니에게는 잘못 셀 수 없이 했지만 용서를 구하지 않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세상의 어머니는 위대하기에 어머니를 생각하면 이 글을 올립니다. 라고는 짧은 글이 우리의 마음을 또 흔들어 놓습니다. 약간 슬픈 유머지만 웃을 수 없는 유머 하나 말씀드릴게요. 어느 날 집에서 시어머니가 우연히 아들 방을 지나가다가 아들하고 며느리하고 그 나누는 대화를 들었답니다. 며느리가 자기야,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좋아? 그 아들이 뭐라 그랬겠습니까? 뭐라 그랬겠습니까? 그야 물론 당신이지. 당신은 영원한 나의 일 번이야 그랬답니다. 며느리가 그 정도에서 끝나야지. 응? 그 며느리가 그럼 그 다음은 누가 좋아? 아들이 어, 그 다음은 우리 멋진 아들이지. 우리 아들이 이 번이야. 그럼 세 번째는 누가 좋아? 예쁜 딸이지. 네 번째는 당신 낳아준 장모님이지. 그럼 다섯 번째는 우리 강아지지. 그럼 여섯 번째는 누군데? 그거 우리 엄마. 바깥에서 시어머니 그걸 들은 겁니다. 기가 막혀서 밤새도록 잠을 설치다가 새벽같이 일어나서 집을 나가면서 냉장고에 메모를 하나 남겼습니다. 아들과 일 번 보아라, 육 번 집 나간다. 잘 먹고 잘 살아라.
물론 만든 이야기겠지요. 만든 이야기겠지만은 참 슬픈 그런 모습 봅니다. 자식들의 마음속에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의 자리가 주변으로 밀려나는 것이죠. 성경은 자녀된 자들에게 부모를 존경하라고 얘기합니다. 존경은 원래 무슨 뜻이냐면, 존경은 원래 한 번 더 본다는 뜻입니다. 한 번 더 본다는 의미입니다. 한 번만 보고 그칠 수 없을 정도로 소중한, 어, 더없이 소중한 존재라고 하는 것이죠. 어. 성경이 지시하는 대로 주 안에서 부모님께 순종하고 아버지 어머니를 공경함으로 말미암아 약속하신 대로, 약속하신 말씀대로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는 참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신약성경 에베소서 육 장 일 절부터 이 절까지 말씀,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하셨습니다. 하나님 명령이기 때문에 우리도 효도해야 되는 겁니다. 어떻게 효도합니까? 뭐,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아니고요. 뭐니 뭐니 해도 순종하는 겁니다. 순종하는 겁니다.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까? 순종하는 것이다. 어떻게 한다고요? 순종하는 겁니다. 그죠? 순종하는 거예요. 주 안에서 순종하라고 하는 말은 주님의 법을 먼저 따르라고 명하고 있지만은 육신의 부모님의 말에 순종할 것을 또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부모된 이들이 자녀들이 순종할 때 가장 큰 기쁨을 느낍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경우도 마찬가지죠. 육신의 부모는 하나님께 효를 실천하는 건 순종하는 겁니다. 주 안에 순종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저희는 삼형제입니다. 제가 맏이고요. 저희 막내가 달라스에서 사인 만드는, 사인 만드는 그 비즈니스를 하면서 지냅니다. 막내들은 용서하시기 바랍니다. 이 막내가 저희 집에서는 참 저희 아버지 어머니께는 아픔이었습니다. 아픔이었습니다. 물론 막내가 어릴 적에 아버님이 이렇게 교회를 옮겨가시면서 부임하시고 옮겨가시면서 그냥 몇 년 이렇게 떼어둘 수밖에 없는, 학교 때문에 떼어둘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저도 제가 아는 그런 상황들, 또 막내들이 갖고 있는 그런 또 여러 가지 모습들 때문에 참 아픔이었습니다. 저희 아버지 말을 참 지지리도 안 들었던 그런 막내였습니다.
결혼했지만 지금은 별거 상태에 있습니다. 물론 일은 열심히 하고 있지만은 교회도 제대로 나가지 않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아버지의 기도, 아버지의 음, 저희 아버지의 마음 한구석에 이 막내를 향한 저희 어머니도 전화해서 막내 얘기만 하면 우십니다. 근데 한 작년부터 조금 조금씩 좀 변하더라고요. 이 친구도. 자기가 나이가 들어가서 그런지 어, 잘해드리려고 잘 모시려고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작년에 오셨을 때 아버님 팔순이라고 자기가 다 준비해서 크루즈 여행 보내드리고 같이 동행하고, 물론 뭐 그거 있으니까 감당하겠지, 있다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저희 아버지가 늘 하시는 말씀이 어렸을 적에 일본에 좀 계셨습니다. 언제가 제가 말씀했듯이 저희 아버님이 일본에서 다리 하나를 잃으셨는데 기차에 떨어지셔서 다리 한쪽을 잃으셨는데 그런 아픔도 있지만 어릴 적 자기가 살았던 일본 땅 죽기 전에 한번 가보고 싶다고 가보고 싶다 그래서 그 얘기를 막내가 듣더니 모시고 가겠다고, 지난 사월달 모시고 가겠다고 저랑 같이 다 계획됐는데 아버님이 넘어지셔서 뼈가 부러지잖아요. 가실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회복되어도. 어. 그렇게 전화 안 하는 녀석이 요즘은 전화해서 먼저 안부를 묻더군요. 아, 세월이 지나니까 그런 일도 있더라고요. 진짜 저희 아버지 아픔이었습니다. 진짜 말 안 들었습니다. 어, 목사들이 교회도 안 나가는 거죠. 어. 물론 언젠가는 돌아올 거라고 믿는 아버지의 마음속에 한 구석에 있는데 그 아들이 그래도, 그 막내가 그래도 순종하는 모습 보면서 아마 제가 드리는 기쁨보다도 아마 제가 열 번 전화 드리는 것보다 그 막내가 가끔 한 번 전화 드리는 게 아마 더 큰 기쁨이고 아마 더 큰 감격을 일으킵니다. 부모님 기쁘시게 되려면 가끔 사고치다가, 아니 많이 사고치다가 가끔씩 이렇게 효도하는 것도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순종하는 거죠. 저희 아버지가 막내 순종하는 모습 보면서 참 기뻐 하시더라고요. 두 번째로 보니까 공경하는 겁니다. 공경이라는 말의 뜻이, 뜻이 뭐냐면 키베드인데 히브리 말로 키베드란 말은 가장 무겁게 여긴다는 뜻입니다. 가장 무겁게 여긴다.
이게 우리 육신의 간, 간을 또 키베드라고 합니다. 내 생명의 중심이 된다고 하는 의미입니다. 공경이 네이처는 없어서 안 될 가장 귀중한 것. 그렇게 부모님을 공경하라는 것, 그것이 효도라는 것이죠. 셋째로 부모님 육신을 잘 봉양하는 겁니다. 하나님 잘 섬긴다는 핑계로 육신의 부모님을 공양하지 않는 행위를 예수님도 꾸짖었습니다. 믿음의 사람들 물질로도 육신의 부모님들을 편안히 모셔야 됩니다. 어떤 분들은, 어떤 성도님들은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리며 부모님께도 십일조를 드리지 않습니까? 귀한 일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부모님을 잘 공양하는 사람이 축복받습니다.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물질의 축복도 넉넉함도 훌륭한 가정도 상급으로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데요. 그건 부모님들이 예수 믿고 구원 가게, 구원받게 하셔야 돼요. 영혼이 구원받아 잘 되고 평안하도록 기도하는 것, 그것이 은혜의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안내하고 또 그렇게 믿음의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드리는 것이 무엇보다도 가장 큰 효도예요. 가장 큰 효도예요. 세상의 부귀 영화는 풀의 꽃과 같은 겁니다. 부모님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아 천국 가시도록 그 길을 안내하는 것이 가장 큰 효도입니다. 인간은 모두 이 땅 위에서 나그네 인생을 살아갑니다. 나그네 인생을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 부모님들이 구원받아서 하나님 나라 본향 이룰 수 있도록 그렇게 애쓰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효의 결과가 뭐냐면요, 부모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효도하는 것에 축복하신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인생과 우리의 가정의 가장 근본되는 덕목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은 효도는 시간이 제한되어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효는 시간의 제약이 있다고 하는 겁니다. 어느 자녀치고 자기 부모에게 잘못하고 싶은 이가 어디 있겠습니까? 하지만 시간의 제한이 있습니다. 돌아가신 후에 후회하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있을 때 잘하라 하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살아계실 때 잘하는 거죠. 효도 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축복받는 길입니다. 지금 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땅 위에서 살면서 대대로 대대로 복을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머니날 됐는데, 부모님 날 됐는데 어머니 마음 노래 한번 안 하고 넘어가면은 또 언제 부르겠습니까? 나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길을 실제 밤낮으로 애쓰는 마음 진자리 말한 자리 다 갈아니시며 손발이 다닳도록 고생하시네. 하늘 아래 그 무엇이 넓다 하리요 어머니 희생은 가히 없어라. 이 노래 아시죠?
어머니 한번 생각하면서 한번 하십시다. 나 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길 실제 밤낮으로 애쓰는 마음 진자리 마른 자리 가라니시며 손발이 닳도록 고생하시네. 하늘 아래 그 무엇이 널 따리요. 어머니의 희생은 가히 없어라. 어려서 난.